안녕하세요, 서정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딱하나만 프로젝트라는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테니스에 아주 아주 심플하게 접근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영상에서 딱 한 가지에 대한 테니스의 좋은 습관을 소개를 해드리고, 일주일에서 길게는 2주일 정도까지 텀을 둔 다음에 그 기간 동안 제가 알려드린 그 딱 한 가지에 대한 중요한 습관을 연습을 하신다고 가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테니스의 중요한 습관 딱 한 가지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딱하나만 프로젝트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고요. 오늘은 안정적인 포핸드에 대한 좋은 습관 중에 딱 한 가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포핸드라는 스킬에서 파워나 안정감을 키워내기 위해선 내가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 힘을 쓰는 순간에 몸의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몸의 중심이 잘 잡혀있지 않으면 힘을 쓸 때 안정성이 쭉 떨어지게 되면서 동시에 파워도 쭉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라켓을 쥐고 있는 쪽의 반대편 쪽의 밸런스를 잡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예요. 방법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스윙을 하고 마무리에 반대쪽 손이 라켓을 잡아주는 것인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힘을 쓰는 손의 반대편 손이 라켓을 마무리에 잡아주는 이유는 첫 번째로 스윙이 정확하게 끝나야 할 위치에서 정확하게 끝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고, 두 번째로 밸런스가 잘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스윙이 정확하게 끝나야 될 위치에서 정확하게 끝나는 것만 신경을 쓰고 밸런스가 잡히지 않는 구조로 왼손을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포핸드 연습을 하실 때 스윙 마무리에 왼손으로 라켓을 잡아주는 연습을 하시되, 이 팔꿈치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가 올라와서 이 밸런스를 맞춰 놓은 상태에서 라켓을 잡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테니스라는 스포츠의 스윙은 라켓을 잡고 있는 손과 팔이 결국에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 힘을 쓰고 올라오고 있는 팔에 반대되는 밸런스도 같이 높아져서 잡아줘야 힘의 균형이 맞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본적인 훈련을 해 놓으셔야 나중엔 왼쪽에 도움 없이도 힘을 쓸 때 몸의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몸에 생기게 되는 건데, 밸런스에 대한 생각을 조금 안일하게 하시고 그냥 무조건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왼손이, 왼쪽 팔꿈치가 위로 잘 올라와서 힘의 균형을 위쪽에서 같은 라인에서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작업이 잘 되신 분들은 팔의 도움 없이도 힘을 쓸 때 몸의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는 라켓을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됩니다. 그때는 선택사항이에요. 저 역시도 지금은 볼을 칠 땐 그렇게 팔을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평소에 스윙 연습할 때 있죠. 그럴 때는 제가 이 기본기를 잘 지키면서 스윙 연습을 해요. 왜냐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힘을 쓸 때 몸의 중심을 잡는 것이 굉장히 핵심이고, 그것을 하려면 처음에는 이렇게 팔로 잡아주는 연습을 해야 된다. 물론 저도 지금 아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게 아니라요. 그냥 평생 꾸준히 그 요령을 계속해서 나에게 주입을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해요. 아무리 테니스 고수라고 해서 기본기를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라도 스윙을 하시고 마무리에 이 반대쪽 편의 팔꿈치가 위로 올라와서 이 힘의 균형을 맞춘 상태로 마무리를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포핸드가 만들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딱하나만 프로젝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